어? 뭐야? 태연이 언제 일어났어?
어제 안 잤는데요?
뭐? 너 또 앉았어? 너 또 컴퓨터 하느라 앉았지?
네, 당연히 컴퓨터 하느라 안 잤죠.
내는 이 자식이 게임 좀 그만하라고.
네? 게임 안 했는데요?
그럼 네가 게임하라고 뭐해 컴퓨터로?
저요? 인강 들었는데요?
태연이 요즘 게임 안 하고 의사 된다고 공부 열심히 하잖아.
이 자식이 뭔 의사야.
아버지, 아들 한번 믿어주세요.
아, 졸려.
언니, 같이 밥 먹으러 내려가자.
아? 너 또 내 화장품 깨뜨렸냐? 왜 또 안 하던 짓을 하고 그래.
무슨 소리야, 언니. 내가 언니 얼마나 좋아하는데.
쟤가 왜 저래? 분명 또 나한테 잘못한 게 있겠지.
언니 안 일어날 거야? 더 자려고?
아, 아니야. 가자, 가.
私さくらんぼ. 작은 아빠 오늘 오신다고 했었나? 애니 노래 또 알려줘야 되는데.
예찬아, 예찬아, 왜 그러는 거야? 예찬아, 예찬아! 아, 꿈이었네. 아, 예찬이 언제 오지? 예찬이랑 할 말 많은데.
얘들아! 밥 먹어!
응? 오늘은 콩자반 아니네?
야, 너 뭐 잘못했냐고.
반찬 김어디?
얘네가 웬일로 이렇게 한 번에 내려와? 무슨 일 있니?
당신 목소리가 옛날과는 다르게 쩌렁쩌렁 하잖아.
이 양반이 아직도 옛날 타령하고 있네.
양반? 당신 이런 말 옛날엔 절대 안 했어.
아, 됐어 됐어. 얘들아 빨리 밥 먹자.
어머니, 아침부터 식사 준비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야, 페인아, 아침부터 뭔 컨셉이냐?
우가, 나 이제 게임 안 해. 너도 이제 방황하지 말고 형이랑 같이 공부하자.
아, 왜 이래, 짜증나게. 그건 그렇고 유정아, 예찬이 언제 온대?
응? 예찬이? 예찬이 오늘 가족들이랑 방송국 놀러 간다 했는데.
방송국? 엠넷?
응? 엠넷이 뭐야?
아, 아니야.
그래서 오늘 예찬이 안 온다고?
오빠 또 예찬이 혼낼라 그러지? 예찬이 좀 그만 혼내. 얘가 풀이 죽었더라, 풀이.
아니야, 내가 예찬 좀... 예찬이 내가 왜 혼내.
우리 딸 뺏어가는 얘기 그만하고 밥 먹어 밥.
단백질 개맛대. 이렇게 맛있지?
엄마 이거 맛있다.
오늘따라 왜 이렇게 반찬이 많지?
아빠, 작은 아빠는 오늘 안 와요?
남필이? 남필이는 왜?
작은 아빠랑 중요한 회의를 해야 돼서요.
회의? 또 무슨 회의? 남필이 또 친구한테 이상한 거 알려준 거 아니야?
뭐? 남필이? 너 진짜 옛날엔 안 그랬어. 맨날 도련님 도련님 하다가 이젠 남필이?
너 옛날 타령 좀 그만해라. 입을 꼬매버리기 전에.
어? 어. 밥 먹자 밥.
아, 근데 엄마, 그 옛날에 동원이 기억나? 강동원?
강동원? 아, 그 까불까불거리는 애? 근데 걔는 왜?
동원이 엄마랑 엄마랑 친했었잖아. 전화 좀 해봐, 잘 지내는지.
갑자기 전화는 왜? 무슨 일 있어?
일 있지. 내가 완벽한 공주가 됐잖아.
내가 게임하느라 사랑하는 내 동생 예린이가 머리가 다쳤구나. 진짜 게임은 절대 하지 말아야지.
공주 타령 좀 그만하고 공부 좀 해, 공부. 너 영어 시험 빵점 받았다고 쌤한테 전화 왔어.
엄마 왜 그래? 우리 언니 완전 공주인데. 나도 언니처럼 이뻐지고 싶어.
아, 얘가 진짜 얼마나 큰 잘못을 했길래. 왜 이래 진짜?
아, 그리고 오랜만에 가족 다 모였으니까 아빠가 할 말이 있다.
쓸데없는 소리 할 거면 그만 먹고 들어가라.
쓸데없는 소리 아니니까. 자, 다들 집중. 아빠가 드디어 승진을 했다.
승진? 그걸 왜 이제 말해?
숙희가 옛날과 다르게 말할 기회를 안 줬잖아.
아이, 그걸 말할 기회를 줘야 말해? 그냥 말하면 되지.
아버지, 축하드립니다. 제가 아버지 아들답게 꼭 의사가 되겠습니다.
아빠 축하해요.
고맙다. 아빠가 좀 더 멋있는 아빠가 될게. 우리 숙희는 할 말 없어?
에이, 무슨 말이 필요해. 동필 씨.
에이, 기분이다. 오늘 저녁은 레스토랑 가서 외식이다.
외식? 우리 아빠 짱!
사랑해, 우리 가족.